매입하면서도 유독 랜드카지노라는 특정 사이트에 대해서는 침묵한다. 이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게 앞서 나온 이중잣대 의혹을 뒷받침하는 아주 핵심적인 근거로 제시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글은 이 부분은 상당히 강조해요. 수많은 불법 토토 카지노 사이트를 언급하고 본인이 직접 해당 사이트들의 입금 계좌번호들을 매입하면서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는 수많은 제보가 보내진 것으로 확인된 랜드카지노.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딱 명시하고 있죠. 글에 따르면 다른 사이트들한테는 엄청 공격적이면서 유독 제보가 많았다고 주장하는 랜드카지노에 대해서만 조용하다. 이건 너무 부자연스럽다는 겁니다. 이게 의도적인 회피가 아니면 뭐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그리고 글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직접적으로 질문을 던지죠. 랜드카지노라는 사이트와의 관계를 왜 언급하지 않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항간에 떠도는 랜드카지노 대총판이라는 직책에 대해 단 한 번도 반박하거나 부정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대총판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관련해서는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좀.
아, 대총판이라는 용어는요. 보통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구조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의미합니다. 그냥 사이트 이용하는 회원이 아니라 사이트 회원을 막 모집하고 관리하고 그 실적에 따라서 수익을 나눠 갖는 그런 핵심적인 중간 관리자나 파트너, 이걸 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즉 그래서 천마훈이 랜드카지노 대총판 소문에 침묵한다고 지적하는 건요. 그가 해당 불법 사이트의 단순 이용자나 뭐 제보 대상자가 아니라 아예 운영에 깊숙이 관여해서 이익을 얻고 있을 수 있다. 이런 아주 심각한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만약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의 범죄 소탕 활동은 공익을 위한 게 아니라 특정 불법 사이트와의 유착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냥 위선적인 행위일 수 있다. 이걸 글은 아주 강력하게 암시하고 있는 거죠.
와, 그러니까 대총판 의혹은 그 활동 동기 자체를 그냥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한 지적이군요. 다른 불법 사이트는 공격하면서 특정 사이트와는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 이런 의혹이니까 글이 주장하는 모순, 내로남불의 핵심 근거가 될 수 있겠네요, 정말. 그의 침묵이 오히려 의혹을 더 키우는 상황이다. 이렇게 글은 보고 있는 거고요.
아, 바로 그겁니다. 글의 논리는 만약 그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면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반박하는 게 자연스러운데 왜 침묵하냐는 거죠. 이런 침묵은 의혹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이건 그의 정의 구현자 이미지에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글은 파고드는 겁니다.
특정 대상에 대한 선택적 공격과 선택적 침묵, 이 두 가지가 딱 결합되면서 그의 활동 전반에 대한 공정성 시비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 이게 글의 주장인 거죠.
자, 이제 글이 제기하는 마지막 의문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비교적 좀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그의 활동 방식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또 다른 단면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바로 제보자들한테 약속한 보상 문제입니다. 글은 제보자들에게 지급하기로 약속한 금전이나 배달의 민족 쿠폰은 정말 지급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이렇게 묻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은 그의 활동이 얼마나 좀 체계적이고 또 약속에 기반해서 운영되는지에 대한 질문이죠. 공익 제보를 활성화하려고 보상을 내걸었다면 그 약속은 당연히 지켜져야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유지될 수 있잖아요. 만약 이런 작은 약속조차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다면 뭐 제보자들은 물론이고 그의 활동을 지켜보는 사람들도 다 그의 말과 행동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될 겁니다. 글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단순히 뭐 쿠폰 몇 장, 돈 얼마의 문제가 아니라 앞서 제기된 더 큰 의혹들, 정의의 이중성, 불투명한 자금이랑 정보관리, 특정 사이트와의 유착 의혹 이런 것들과 맞물리면서 그의 활동 전반에 대한 불신을 더 깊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사소한 약속 안 지키는 게 어쩌면 더 큰 구조적인 문제를 감추고 있을 수 있다. 이런 의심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글은 천마혼이라는 인물을 둘러싼 여러 의혹들, 정의관의 문제, 불법 계좌나 정보 처리의 불투명성, 특정 사이트와의 유착 의혹, 제보자 보상 불이행 의혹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어떤 최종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
이 글은 지금까지 나온 여러 의문점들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엮어내면서요. 천마혼의 행동 방식 전체를 너무나도 모순적이고 내로남불의 정석이라 볼 수 있다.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평가하면서 마무리합니다. 겉으로 내세우는 범죄와의 전쟁이니 정의 구현이니 하는 가치와 실제 그의 행동으로 드러난다고 글이 주장하는 모습들, 뭐 자의적 기준, 불투명성, 특정 대상 회피, 약속 불이행 가능성 같은 것들 사이에 도저히 극복하기 어려운 큰 간격이 있다. 이게 이 글의 핵심 결론인 거죠. 그의 활동이 공익이라는 명분 뒤에 뭔가 다른 의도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을 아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로남불의 정석이라는 표현이 글쓴이의 최종 판단을 아주 딱 보여주는군요. 물론 이 모든 내용은 저희가 오늘 분석한 천마혼의 위선과 불법 행위라는 특정 글에 담긴 주장과 관점이라는 점, 이걸 다시 한번 강조해야겠습니다. 저희는 이 글이 제기하는 비판의 논점들을 청취자님께 좀 명확하게 전달해드리는데 집중했을 뿐이고요. 내용의 사실 여부나 특정 입장을 지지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동의합니다. 저희 역할은 제공된 자료를 좀 깊이 있게 분석하고 그 안에 담긴 주장과 논리 구조를 청취자님께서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이 글이 제시하는 의문들이 얼마나 타당한지, 혹시 뭐 과장되거나 왜곡된 부분은 없는지 이런 최종적인 판단은 정보를 접하시는 각자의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서 내려져야 할 겁니다. 특히 온라인상의 익명활동이나 자경단식 문제 해결 방식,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정말 다양한 시각이 있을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는 천마혼의 위선과 불법 행위라는 글의 발췌의 내용을 통해서 한 인물의 활동 방식과 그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을 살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글은 천마혼이 내세우는 정의의 공정성 문제, 또 불법 계좌 사용과 정보 처리 과정의 투명성 문제, 특정 불법 사이트, 그 랜드카지노와의 관계에 대한 의혹, 그리고 제보자에 대한 약속 이행 여부, 이런 것들을 근거로 그의 활동이 모순적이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거죠.
오늘 논의는 전적으로 청취자님께서 제공해 주신 이 특정 자료에만 기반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이 글의 주장이 진실인지 아닌지 판단하거나 어떤 편을 들지 않았습니다.
이 글이 제기하는 여러 의문들을 좀 곱씹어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온라인 공간에서 개인이 내가 정의를 실현하겠다 이렇게 나서는 행위는 어떤 가능성을 가짐과 동시에 또 어떤 위험성을 안고 있을까 하는 점이죠. 특히 그 익명성에 기댄 활동은 투명성이나 책임감을 담보하기 어렵다는 근본적인 딜레마가 있잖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인 고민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당신께서는 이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이셨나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내용을 깊이 있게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살려주세요!